지금 세일 중이에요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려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. 최대 60% 할인. 가성비와 가심비를 한 번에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5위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놀라운데요. 많은 분들이 가성비 갑으로 꼽고 있어요. 이 정도 가격에 이런 퀄리티는 진짜 대박이죠. 지금 구매하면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4위 제품인데요. 사용해본 사람들의 만족도가 엄청 높아요. 가성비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차이가 나는 제품이네요. 3위로 소개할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숨은 보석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. 가격 대비 성능을 생각하면 이걸 왜 이제 알았지? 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거예요. 요즘 가성비템 찾는 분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자자하답니다. 이제 2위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많은 리뷰어들이 극찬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탁월한 성능과 디자인을 발휘합니다. 조금 더 비싼 제품들과 비교해도 성능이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점이 가성비 매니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. 대망의 1위는 바로 이 제품이에요. 가격, 성능, 디자인 모두 삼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제품인데요. 다양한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가성비 제품입니다. 이런 제품을 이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건 진짜 행운이에요. 강력 추천합니다.